일일 확진자 이십만 시대, 이 시국에 창업을 준비하는 분들께 한 말씀 드립니다. 코로나 일일 확진자 이십만 명 시대, 정부의 무책임한 거리두기 방침 때문에 무수히 많은 자영업자분들이 폐업하고 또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어요. 하지만 그 와중에도 꾸준히 우리 주변을 보면 새롭게 창업하고 있는 분들이 있죠. 이들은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찾으려는 의지 하나로 시작들을 하시는데 막상 시작을 하고 보니까 쉽지 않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오늘은 이 시국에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전하는 세 가지 메시지를 드릴 건데요. 이제 막 창업을 하신 분들도 포함이 돼요. 그러니까 코로나 한 중간 속에서도 열심히 준비하셔서 지금 장사를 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분들까지 다 포함해서 제가 이 메시지를 좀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여전히 창업을 준비하고 있는 분들도 다 같이 함께해요. 타이밍을 잴 수밖에 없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분들에게 전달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 영상을 봐주셨으면 해요. 여러분, 다들 어려운 시기임을 알지만 왜 창업을 하려고 하시나요? 이 물음에 답을 하지 못하면 사실상 지금 준비하는 것들이 제대로 되고 있나라는 의문을 가져야 할 만큼 제대로가 안 되고 있을 수 있어요. 우리는 늘 왜라는 물음을 머릿속에 달고 살아야 하는데 하필이면 코로나가 창궐해서 다른 자영업자분들이 힘들다 힘들다 하는데도 불구하고 왜 창업을 하려고 하는지 그 부분을 생각해 보신 적이 있는지 묻고 싶어요. 이게 첫 번째로 전하고 싶은 메시지예요. 코로나 한 중간에서 왜 창업을 하려고 하는지 말이에요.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다짐을 새롭게 해야 한다는 내용을 전하고 싶어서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평시 상황이 아니라는 거죠. 남북 관계를 놓고 비유하자면 휴전이 아니라 거의 전쟁에 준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존에 코로나가 없었을 때 시작하셨던 분들의 각오보다 몇 배는 더 마음을 단단히 먹지 않으면 이 전쟁 같은 상황에서 살아남기가 힘들다라는 걸 인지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인간은 대부분 비슷한 사고방식과 심리를 가지고 있어요. 매번 명절마다 십만 원의 용돈을 주던 삼촌이 오만 원을 준다면 내심 실망을 하게 돼요. 영 원에서 오만 원이 생긴 것이지만 십만 원이 생길 줄 알고 기대를 했기 때문에 삼촌이 미워 보이기까지 하죠. 어, 있던 애교도 사라질 판이에요. 회사에서 떡값으로 오십만 원을 주다가 이번에는 선물 세트로 대체하면 회사 욕을 좀 쉽게 하는 게 인간이에요. 기대 심리인 거죠, 이게 다. 이 시국에 창업을 한 사람, 이제 창업을 준비하는 분들은 조금은 더 기대 심리를 낮출 필요가 있어요. 하루에 몇 팀 정도가 올 것이고 객단가와 테이블 단가는 대략 이러니까 이 정도의 매출, 순익이 남겠다라고 계산하지 말고 여기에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는 낮춰서 예상을 해야 그나마 기대 심리가 작동하지 않게 되어 있어요. 아시겠지만 장사는 하루하루의 그 텐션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비교적 평균적으로 낮아진 일 매출 때문에 심리적으로 위축이 돼버리면 장사도 하기 싫어지기 때문에 기대 심리를 최대한 낮추는 그런 셀프 컨트롤이 필요해요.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예전에 고전적 식당만을 생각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코로나 이전과 이후에 생겨난 식당들은 꽤 다른 면모를 많이 가지고 있어요. 이를테면 일 인 식사를 할 수 있는 식당들이 늘어났고 또 단체도 세 명, 네 명, 다섯 명이서 식사를 하더라도 각자의 개인 반찬을 내는 곳도 많아졌어요. 최저시급이 상승하고 재료비, 배달료가 올라가면서 고정비를 낮추지 않으면 코로나 속 창업의 성패가 시작할 때부터 실패 확률을 높이는 어, 비틀거리는 시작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 사진은 서울대 입구역 쪽에 있는 하오츠 도쿄라는 중식 이자카야 매장인데요. 이번에 비투케이에서 컨설팅을 맡아서 진행을 한 프로젝트예요. 열네 평 남짓의 작은 공간이지만 비수평 다찌를 이용해서 일 인석을 최대한 많이 만들었어요. 이유는 작은 매장에서 최대한 뽑아내는 구조, 그리고 앞으로 이게 주변 상권에서의 핵심 트렌드로 자리할 수 있겠다라고 판단을 해서죠. 코로나 전과 후는 이런 스몰 매장에서도 참 많은 변화를 주고 있어요. 이것 외에도 배달과의 상관관계도 꼭 생각해야 돼요. 매장에서 판매하는 메뉴 구성과 배달로 판매하는 메뉴 구성에는 어떤 변화를 줘야 손님들이 거부감 없이 더 높은 금액을 주고 배달을 시켜 먹을 수 있을지가 관건이고요. 예를 들면 일 인분, 이 인분 이렇게 인분씩 파는 고깃집이나 갈비집에서는 일 인분씩 배달 주문을 받으면 당연히 힘도 들고 남질 않겠죠. 세트 구성으로 만들어서 판매를 해야 훨씬 더 효과적이고 매장 가격보다 더 높은 하이 포지션으로 판매가를 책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배달할 맛이 나고 팔아서 남는 구조가 되니까요. 이처럼 코로나 전, 진행 중, 후 우리는 너무나 긴 텀을 보내왔기 때문에 변화되는 게 많고 그걸 캐치해야 돼요. 이 점을 인지해서 창업을 좀 준비하셨으면 하는 마음이에요. 마지막 세 번째 메시지는 분명히 기회를 잡는 사람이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코로나 한 중간에 창업을 하는 이유에는 이점도 있기 때문에 시작을 하는 케이스도 많아요. 얼마 전 제가 인터뷰를 한 비투케이의 배문진 대표는 이런 말을 했어요. 좋은 상권의 좋은 입지를 권리금 없이 혹은 낮춰서 선점할 수 있는 기회는 지금이 적기다 라고 말이에요. 물론 뭐 창업을 부추기는 건 아니지만 이왕 창업을 하려는 분들은 이런 점을 생각한다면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코로나 전에도 비어 있었고 권리금도 전혀 없는, 아무도 거들떠보지도 않는 상권, 그런 입지를 골라서 창업을 하는 사람들도 지금 여전히 존재해요. 사실상 많이 안타까운 부분이죠. 주식에서도 시장이 흔들릴 때 주워 담아야 할 종목이 있는 반면 또 굳이 그러지 않아도 되는 종목들이 있잖아요. 이왕이면 장이 흔들려야 떨어지는 그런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던 서울대 입구역 쪽의 하우츠 도쿄는 코로나 전 권리금이 존재했었지만 지금은 이런저런 사정 때문에 무권리예요. 어, 다시 생겨나고 있는 와중이고요. 이건 역시 주변의 상권 전문가들의 도움을 받으면 캐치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오늘 세 가지 코로나 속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메시지를 드렸는데 아마 주변에서는 코로나에 무슨 창업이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런 분들한테 일일이 다 설명하기는 힘드니까 그냥 열심히 해볼게로 마무리 지으시고 뚜벅뚜벅 걸어가셨으면 해요. 이미 결정하셨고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이고 위기 속의 기회를 잡기 위해서 뛰어드셨다면 주변 사람들의 말에 휘둘리지 말고 똑똑한 창업으로 보란듯이 보여주면 되니까요. 그럼 열심히 다들 준비하시길 바라면서 권프로 이만 들어갈게요. 감사합니다. 많이 파세요.